아닙니다. 네, 제가 오늘 네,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네, 일단은 먼저 일단은 제가 저번에 이거 기억나시죠? 네, 기억 안 날 리가 없거든요. 모델 기억나시죠? 모델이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이 모델이 다시 돌아왔거든요. 신발 똑같아요. 네. 자, 네, 저번에는 제가 이렇게 겨울광고 옷도 한번 입혀봤고요. 그쵸? 네, 이 옷도 한번 입혀봤고, 우리나라 전통 한복도 입혀봤고요. 한복이 되게 예쁘다. 이것도 예쁘고, 이것도 입혀봤었고, 이 회사원들도 있는 이 옷도 입혀봤고, 이 옷도 한번 입혀봤었잖아요. 그리고 이 옷도 한번 입혀봤었는데, 이 정도만 한 게 아닌데? 네, 이것도 했었습니다. 네, 이 양털 가죽 잠보, 네, 잠, 아, 조끼. 네. 이런 자켓을 입혀봤었고요. 이렇게 입혀봤었잖아요. 이렇게. 기억나시죠? 안 나실 리가 없는데. 안 나시면 네, 다시 찾아서 한 번 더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이것도 아마 네, 입혀봤죠? 네, 이것도 입혀봤고요. 네, 이것도 입혀봤고요. 또 뭐 입혀봤지? 이것도 입혀봤죠? 이 바지. 네. 네, 되게 네, 평범한 바지. 네, 아주 평범한 바지였습니다. 네, 되게 보시면 얼굴이 되게 예뻐요. 반쪽같이. 실제로 보시면 더 예쁘신데, 더 예쁜데 특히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. 가서 자세히 보니까 좀 징그럽다. 예뻐요. 얼굴 되게 하얗고 입술 엄청 빨갛고 인도 같아요. 인도 얼굴 같거든요. 어쨌든 짱이고요. 어제는 이렇게 많이, 아니 어제란다. 저번에는 네, 일 호기 때는 이렇게 많이 했었나? 아마 이것도 한 것 같은데? 이거 맞나? 네, 어쨌든 되게 많이 했네요. 아니야, 더 한 것 같다. 아, 이것도 했었어요. 그쵸? 네. 음, 이것도 했었네. 음. 네.
네, 이것도 했었고요. 네, 이것도 했었네요. 네요. 이거 오늘 저번 처음 했, 네, 처음 했었는데, 네, 일기 때 제가 그거 올렸, 네, 그거 입혀보고 올린 것 같아요. 오늘은, 잠시만요. 이제 매일마다 열 개씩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예쁜 옷, 네, 그린 거 준비했습니다. 네, 그거는 마지막 후기 때 완전히 다 보여드릴게요. 입혀서. 그리고 이제 밑에 하얀 거 잘 안 보이시죠? 네. 그러면 네, 보여드릴게요. 엄마. 어, 죄송합니다. 네, 진짜 죄송합니다. 네. 그러면 이어서 한번 찍어볼게요. 네, 저, 네, 제가 오늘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. 일단은 첫 번째 이 옷은, 잠시만요. 정리를 좀 하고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왜 자꾸 그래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네, 이거는, 이 옷은 무슨 옷이라 해야 되냐, 이거는. 정원 가꿀 때 입는 <laughs> 옷이랄까? 유치원생들, 네, 유치원생들도 입을 수 있을 옷 같아요. 아니다. 유치원생은 좀 크겠다. 그쵸? 많이 펴볼게요. 지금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 눈이 아프네. 어, 됐어요. <laughs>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 다리만 예쁜 거야? <laughs> 네. 예쁘네요. 참 예쁘다. 아, 이거 너무 부럽다. 되게 예쁘고. 음. 네, 이제 두 번째 옷은요. 아, 두 번째 옷입니다. 이게, 이게 두 번째 옷인데요. 밑에랑 검정색, 네.
네, 이것도 청바지인데, 네, 반바, 네. 청바지에 반바지죠. 얘는 그냥, 네, 티 같아요. 후드티 같은, 네, 후드티. 네, 또 한번 입어볼게요. 이렇게 같이 있어요. 내 티랑 밑에 하의가 같이 있으니까 좀 있어 보이네. 뭔가 끼워 보인다. 바지까지는 좋은데 옷을 보면 뭔가 끼워 보여. 뭐야. 그쵸, 뭔가 끼워 보이지? 뭐야, 접혔네? 이 접히니까 좀 이상해 보이는데. 이거까지는 진짜 예쁜데 보면 좀 이상해. 이거 너무 하얀 거 아니에요? 그쵸? 아, 이거 너무 접혔다. 네, 그리고 어머, 세 번째는 가디건인데, 네, 핑크색 가디건이에요. 단추 있고 막 그런 가디건인데, 한번 일단은 티를 한 개 입혀볼게요. 티를 한번, 아, 아니다. 잠시만요. 일단은 이 가디건을 한번 입혀볼게요. 되게 예쁘네. 이거는 그냥 왜 이렇게 걸치는 거 같아요. 걸치는 거. 이거 보시죠? 이걸로 접으면 입혀지거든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잘 안 돼요. 그냥 여기까지만 접어볼게요. 뭔가 안 어울린다? 밑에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. 네, 이렇게 가디건 입혀봤고요. 이게 되게 깔끔하면서도, 네, 청수, 네, 순수해 보여. 어, 되게, 음, 음. 음. 자, 그리고 네 번째. 아, 이거는, 이거 세 번째였고, 이게 첫 번째, 이거 첫 번, 이게 첫 번째, 이거 두 번째, 이거 세 번째, 이거 네 번째예요. 이거는 흰 색깔인데, 실제로 보시면 이것도 거의 핑크 색깔이에요. 네, 살살 칠해봤어요. 네, 흰색처럼 보이시죠? 네, 흰색 맞는데 약간 핑크색도 잠깐 있고요. 네, 핑크색처럼 보이시는 분들은 그건 털입니다. 이렇게. 보이시죠? 네. 이 옷을 입고 가디건 입으면 좀 이상하다. 뜨아. 예쁘다.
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<laughs> 뭐야 정말 이거 뭐야. 이거 좀 이상한데? 쪽팔이 좀 이상한데? 어쨌든 이렇게 입혀봤습니다. 예쁘죠? 아니요, 안 예뻐요. 네, 약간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이상해. 예쁘지? 예쁘죠? 예쁘죠? 이제 자세히 좀 보이네. 이제 자세히 좀 보이네. 예쁜데? 엄청 예쁜데? 현아 닮지 않나? 아, 죄송합니다. 네. 현아 팬분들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이거 다섯 번째. 맞죠? 네, 다섯 번째. 이거는 뭐니 이거? 아, 여름가 여름 여름. 바닷가 뭐야? 뭐야 이거? 너무 방. <laughs> 잠깐만 이거 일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 예뻐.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는 여름 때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이런 이런 옷을 입나? 입죠? 저도 입는데 뭐. 네, 그리고 이거는 중학생, 고등학생 상관없이 네, 중딩이랑 네, 고딩만 입을 수 있는 옷 위에 교복이거든요. 이거는 그냥 특별히 안 입혀볼게요. 그냥 위에 이렇게 대보기만 할게요. 여기 이렇게 접혀있거든요, 이게. 그냥 이렇게, 네. 이건, 네, 이거는, 이거랑 좀 잘 어울려요. 이렇게 세트도 할 수도 있고요. 세트하기 좋거든요. 원래 그 세트였는데. 아니에요. 사실 세트는 아니고, 그냥 이렇게 세트 같기도 하고, 세트 만들까? 일단은 댓글. 일단은 네. 이것도 특별히 안 입혀보고 그냥 위에 한번 대보기만 할게요. 네. 그리고 여덟 번째. 여덟 번째. 이거는, 네, 이것도 네, 커서 출 때 그런 코트, 코트. 이것도 거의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고. 아, 밑에가 춥겠네. 음. 밑에 뭐 스타킹 그런 것도 그려야 되겠네. 자, 그리고 아홉 번째. 이거는 비원에이포들이 이런 거 입는 옷 아닌가? 거의 비원에이포, 네, 비원, 거의 아, 아닌가? 이거한테는 안 어울리는데? 얘한테는 좀 안 어울린다. 비원에이포는 이 바지는 아닌데 여기 되게 예쁘게 입잖아요, 비원에이포. 되게 멋있어요. 네. 이거는 그냥, 그냥 비원에이포는 아니고요. 그냥 그거 같다. 그거 이 옷만 있으면, 이 바지는 없으면, 바지는 없으면요, 이 옷이 되게 그거 같아요. 카오스 돼 있는 것. 네. 그리고 열 번째, 짠! 두다두다두. 네. 어때요? 이 치마가 안 맞다. 어, 맞네. 이렇게 보시면 되게 안 맞지 않나요? 내가 봐도 안 맞는데? 네. 음? 한번 입혀볼게요. 아, 이게 얘한테 좀 커요. 치마가 너무 길어. 요, 요 보세요. 이게 뭐니? 뭐 어떻게 걸어 말이야. 치마 두고 걸어야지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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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뭐 발 삐져나왔어. 탁, 탁, 탁. 어머, 이 발. 네. 네, 이렇게 오늘 또 벌써 열 개를 이렇게 십삼 분을 걸쳐서 웃으면서 한번 해봤는데요. 이렇게 해서 저한테 이렇게 웃게 해주시는 제 팬분들도 정말 감사하고, 네, 아프지 마시고, 네, 평생 건강하시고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